내가 엑스알피를 존버하는 이유에 대해서 시부리 볼게요.
리플 올라갈 기다 형들. 저는 이천 원에 물려가지고 어, 리봇으로 리플 수익을 계속 내서 리플 평단가를 이렇게 줄였습니다.
좋아요 좀 누르자!
꾸준하게 리플 평단가 줄이고 시드를 늘렸습니다.
아, 존나 재미없다 진짜.
천 개 가량 더 늘렸네요.
존버할 사람 나온다 씨.
자, 리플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, 지금 떨어질 대로 떨어지고요 형들.
Speak up!
자, 말씀드렸다시피 리플이 이제 형들 이렇게 그래프 보시면 우리가 참 고생을 많이 한 게, 여기 보시면 차트 지금 완전 저점이 완전 어,
소리 끄라. 뭐고 끝이가? 끝?
어 이제 내려올 때 내려왔어요 형들. 내려오고 뭐 더 내려온다 해봐야 이백 원이야. 아, 작년, 아니 지난번 어, 저점인데. 그럼 이제 상식적으로 형들 생각을 해봐. 이렇게 쭉 떨어졌잖아. 쭉 떨어지는 거 이제 버티면 이제 쭉 뭐 하겠어 이제. 어, 이제 내려갈 길이 없다 이거야. 만약에 이제 이백 원대에서 내려간다면 상태겠지.
가야지 이제. 가자!
그러나 형들 그 상태보다 이렇게 쭉 떨어졌다가 쭉 이렇게 올라갈 거.
가자!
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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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갈 리밖에 없다. 그러니까 나는 존버하는 기라 형들. 왜 내보고 존버하냐고 묻지 마소.
내가 리플을 존버하는 이유는 단 하나. 리플은 반드시 to the moon을 갈 거기 때문이다고! 죄송합니다. 제가 어제 잠을 못 자가지고.